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드디어 여섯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 어, 전 예상 못했어요. 여섯 번째까지 오리라고.
어떤 걸요?
음.
음, 제가 천국 갈 때까지 한다고 했잖아요.
이야, 대단한데요.
<laughs> 네.
수정 씨는 저에 비해서 얼굴 되게 좋네요.
네, 아, 저는 아, 요즘 그냥 행복하게 지내려고 하다 보니까 얼굴에 계속 살도 찌는 것 같고 반대로 제가 눈이 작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일 있어요? 음. 어.
<laughs>
<laughs> 눈 작은 것도 매력 있어요.
아, 그래요?
괜찮아요. 네. 뭐 요즘 보니까 젊은이들 뭐 삼 포, 칠 포 이렇게 해가지고 네, 많이들 포기하고 살던데 수정자매는 그런 거에 비해서 아,
맞습니다. 고민을 포기했죠. <laughs> 어떤 게요?
만족스러워요?
지금 삶이요?
고민을 내려놓은 거.
그렇죠.
음, 마음이 좀 편안할 것 같아요.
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찬양 중에서 주 안에 있는 나에게라는.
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laughs> 네.
네. 보는 분들이 오늘 그 찬양인 줄 알겠어요. 오늘 우리 준비한 찬양 그 찬양 아니잖아요.
<laughs>
오늘 준비한 찬양 어떤 찬양인지 얘기해 주세요.
네, 오늘은 최인혁 씨의 우리 모두 노래합시다라는 찬양입니다.
네. 보통 우리가 근데 알고 있는 찬송가나 씨씨엠에는 뭐 찬양, 찬송 이런 단어가 많이 들어가는데 이 곡은 특이하게 노래라는 단어가 들어갔네요.
네. 네. 어, 그러게요.
음.
다른 뜻이 있을까요?
음, 좀 궁금하네요. 그런 의미에서 원곡 듣고 오겠습니다.
우리 모두 노래합시다. 세상 모든 근심 가진 사람들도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노래하는 이 시간, 세상 모든 근심 사라지겠네. 세상에 많은 고통과 많은 근심 있지요. 사람들은 이 일로 눈물 지며 살아요. 우리 주님 안에는.
최인혁 씨의 우리 모두 노래합시다 원곡 듣고 왔는데요.
네.
아, 이 노래를 들으니까 훨씬 더 마음속에 있는 근심 걱정이 사라지면서 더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아, 그래요?
네.
지금도 막 행복해요?
네, 지금 너무 행복해요. <laughs>
<laughs> 네, 오늘 함께한 이 최인혁 씨는요, 사실 그 씨씨엠을 삼십사 년째 지금 계속해서 사역을 해오고 계신 분입니다.
네.
씨씨엠계의 대부, 뭐 작은 거인 이런 별명들이 있는데요.
어. 근데 최근에는 이제 씨씨엠 가수분들이 자기들의 이름을 걸고 하는 콘서트가 많이 나오면서 이제 최인혁 씨가 씨씨엠 콘서트의 개척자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오, 그렇군요. 네.
네.
외국 곡도 이렇게 번역해서 많이 찬양들 부르는데.
네, 당시에는 이제 외국곡으로 된 복음성가가 많았는데 최인혁 씨 찬양이 나왔을 때 아, 정말 신선한 충격이다 이런 반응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음. 네. 음? 오. 네. 그때는 당시 근데 최인혁 씨보다는 저는 그 에스이에스에 관심이 더 많았기 때문에 너를 사랑해.
네.
네, 뭐 저희가 사실 한 분야에서 십 년 이상 쭉 활약을 하면 전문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최인혁 씨는 지금 삼십사 년째 씨씨엠계에서 멋진 활약하고 계시네요.
네. 그렇죠. 음.
후배들에게도 좋은 귀감이 되는 것 같고 보는 사람들한테도 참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 같아서 저도 뿌듯하고 좋습니다.
네.
앞으로의 멋진 활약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그리고 여러분도 우리 씨씨엠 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네. 아, 해야 되나?
<laughs>
그 영상 저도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편곡된 곡들이 굉장히 기대 이상으로 좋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오늘은 편곡된 곡을 누가 부르는지 아, 저도 기대가 됩니다.
네, 저도 기대가 되는데 정주연 자매가 부릅니다.
네.
우리 그럼 편곡된 곡 정주연 자매의 우리 모두 노래합시다 들으시면서 우리는 여기서 마무리해야겠죠?
음. 네, 어썸 C M 안녕.
K C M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